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매일 성경이 마가복음에 들어가는데요. 어, 마침 본문이 몇 해 전에 성경학교 주제 강의 정리한 거랑 어, 내용이 비슷해서 그때 정리했던 이 주제 강의를 중심으로 좀 주제적으로 풀면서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어, 제가 좋아하는 찬송가 가사가 있는데요. 어, 한번 같이 보시고 어, 제가 읽어드릴게요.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대신에 예수님은 누구신가? 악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대신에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대신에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만국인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대신에. 우리가 즐겨 부르는 찬송이죠. 언젠가 이 찬송을 부르다가 가끔 이런 질문을 해볼 때가 있습니다. 정말 그런가? 정말 이 찬양의 가사처럼 내가 살고 있는가? 이 입술의 찬양의 가사의 고백처럼 내가 그대로 행하고 있는가? 어, 문득 어느 날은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어, 우리가 예수님을 섬김에 있어서 혹 그 예수님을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처럼 대하고 있지는 않은가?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처럼 대하고 있지는 않은가? 취급하고 있지는 않은가? 어, 여러분 아시죠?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 예. 네. 입으로는 예수님이 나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는 주님이라고 노래는 하지만 실제 삶에 있어서 우리는 너무 많은 경우 예수님이 내 삶에 도움이 안 된다. 뭐 삶의 아주 작은 한 영역, 영적인 영역, 또 교회 안에서의 어떤 부분만 담당하시는 분이다라고 취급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이 영국 여왕은 굉장히 큰 나라의 여왕입니다. 영연방이라고요. 저 지도에 보시면 어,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인도 어, 엄청나게 회원국으로는 오십삼 개국이고요. 핵심적인 나라만 해도 열여섯 개, 사람으로 치면 일억 이천만 명, 어, Commonwealth라고 하죠. 영연방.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통치하는 큰 여왕이죠. 그러나 안타까운 것은, 굉장히 민망한 것은, 서글픈 것은 이 존경과 경외가 오로지 입술에만 있습니다. 실제로는 정치적으로는 아무런 권세가 없죠. 그래서 영국에는 그런 말이 있어요. 왕은 군림하되 통치하지 않는다. 왕은 군림하되 통치하지 않는다. 그 영국 왕실의 근위병 교체식이 얼마나 멋있습니까? 또 영국 백성들, 영국 사람들이 그 여왕에게 돌리는 입술의 칭호가 얼마나 높은가요? 그렇지만 별개죠. 주도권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백성들도 그 여왕이 자신들에게 어떻게 해주리라는 것을 기대하지 않죠. 어, 입술로는 많이 높이지만 실제 마음으로는 무시하는 영국 엘리자베스 이 세를처럼 어, 우리가 예수님을 섬기진 않는가? 예수님 믿는 사람이 범하는 큰 죄 중에 하나가 바로 그것이죠. 어, 내 삶의 많은 영역 중에 한 영역만 어, 관계 있는 그런 인물로 예수님을 생각하지는 않는가? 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처음으로 고백한 존재는 제자들이 아닙니다. 제자들이 아니라 귀신이에요. 그렇다고 귀신이 구원받진 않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도 않습니다. 왜 귀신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 첫 고백을 할 정도의 믿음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못했는가? 아무런 변화가 없었는가? 귀신이 그 고백을 한 다음 말 때문입니다. 그렇게 고백하죠. 내가 당신이 누구인 줄 아는데, 하나님의 아들인 줄 아는데, 그 다음에 뭐라 그랬냐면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입니까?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어, 이 말이 우리의 삶을 얼마나 피폐하게 하는지 모릅니다. 귀신이 예수님을 믿듯이, 귀신이 예수님을 지적으로만 알고 있듯이 예수님을 믿는 것은 참 믿음이 아닙니다. 어, 영국 여왕을 섬기듯이 예수님을 섬기는 태도가, 그 잘못된 태도가 우리의 신앙을 또 우리의 삶을 굉장히 피폐하게 하죠. 그런 믿음과 신앙의 병폐가 무엇인가? 첫 번째는 예수님이 시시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시시해지는 것. 음, 지금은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라고 하죠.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 이퀄 현대. 정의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말인데 아주 쉽게 정의할 수 있는 게 상대적인 겁니다. 상대적인 것. 절대의 가치를 다 삭제한 시대. 생각대로 해. 정답은 없어. 네 생각이 곧 정답이야. 이게 바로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입니다. 예수님만이 구주시다. 예수님만이 구원의 길이다. 이 세상이 이걸 굉장히 혐오합니다. 예수님만이라는 말을 쓰는 것을 못 견뎌하죠. 예수님만이. 심지어는 믿는 사람들조차도 예수님만이라는 말을 쓰는 것을 굉장히 부담스러워합니다. 그런 시대가 되었죠. 예수님의 유일성, 예수님의 절대성에 대한 깊은 혐오가 있는 세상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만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우리가 얘기할 때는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비난하죠. 손가락질하고 편협하다, 독선적이다, 배타적이다, 고집이 센 꼴통이다, 이렇게 우리를 경멸합니다. 예나 지금이나 세상 사람들이 굉장히 불편해하는 게 뭔가 하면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께 너무 높은 가치를 부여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너무 높은 지위에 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이 아이들 책장에 어, 꽂아둡니다. 이순신, 김유신, 그죠? 마호메트, 석가모니, 그리고 예수님. 예, 어느 전집에 보면 가나다 순 다음으로 이순신 장군의 뒤에 있기도 합니다. 어, 많은 위인 중에 한 분, 그렇게 조정된 가치로 예수님을 평가절하하죠. 인정하지 않습니다. 예, 위인 중 한 명으로 깎아내리죠. 천국 가는 길이 많은데 그 중에 한 길이 예수님이다. 인간이 행복해지는 방법이 수백, 수천 가지인데 그 중에 한 길이다 라고 세상이 얘기합니다. 어, Jesus only, 예수님만이 구주시다. 어, 못 견뎌하죠. 어, 세상이 이렇게 예수님을 자꾸만 삭감하다 보니까, 평가절하하다 보니까, 조정된 가치로 예수님을 깎아내리다 보니까 그 세상 속에 발 딛고 호흡하는 우리조차도 어느 순간 영향을 받게 되죠. 우리가 크리스찬이잖아요. 크리스찬. 영향을 받은 크리스찬이 됩니다. 예수님이 시시해진 세상에서 성도들조차도 자연스럽게 예수님이 시시해지게 되는 것이죠. 어, 왜냐하면 우리 안에 모신 예수님이 시시하게 가치 평가되었기 때문입니다. 어, 크리스찬이 무엇인가? 크리스천, 크리스찬. 어, 저보고 정의를 한다면 어, 크리스찬은 단순히 교회 다니는 사람은 아니죠. 교회 다니는 사람이라면 철치안이라고 해야 옳습니다. 또 어떤 신상정보란에 기독교라고 적는 어, 사람이 크리스찬 아닙니다. 그분은 그냥 종교인이죠. 저보고 크리스찬을 정리하라고 한다면 그거예요. 크라이스트잖아요. 크라이스트. 그리스도가 이 안에 있는 사람. 어, 약간 워드 플레이인데 크리스찬이라는 영문에 보면 저렇게 돼 있죠. 크라이스트, 그 다음에 I, 어, A, N, Christian. 그리스도가 이 안에 있는 사람. 어, 내 안에 그리스도를 갖고 있는 그 사람이 바로 어, 크리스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를 담고 있는 그릇이죠. 그릇의 가치는 그 안에 뭘 담고 있느냐로 어, 평가가 되어집니다. 어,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시시하다면 나도 시시한 사람이 되는 것이고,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온 세상을 주고도 바꿀 수 없는 보배라면 나 또한 온 세상을 주고도 바꿀 수 없는 보배가 되는 것입니다.
문제는 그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는 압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잘 알지는 못해요. 예수님에 대해서는 알지만 예수님을 잘 알지는 못한다. 무슨 차이인가? 우리말로도 한글로도 다르죠. 예수님에 대해서 안다, 예수님을 안다. 예수님에 대해서 안다는 것은 예수님에 대한 정보와 지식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정보와 지식. 예수님에 대한 사실을 정보적으로 이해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마치 귀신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알고 있었던 것처럼. 그런데 예수님을 안다는 것은 경험과 관계를 통한 앎입니다. 경험과 관계를 통한 앎. 뭐가 틀린가? 간단히 예를 들 수 있죠. 만약에 사람들이 제 신상 기록부나 뭐 학적부 여러 가지 정보가 담긴 서류들을 가지고 어, 있으면 저에 대한 배경을 잘 이해할 수 있죠. 어, 그런 것들을 가지고는 제 아내가 저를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정확하게 팩트에 근거해서 글을 쓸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게 저에 대해서 아는 것이지 저를 아는 것이라고는 할 수 없죠. 저를 아는 것은 제가 어느 때에 화를 내는지, 또 어떤 것에 기뻐하고 어떤 말 듣기를 즐거워하고, 또 어느 정도 소금을 넣어야 맛있다고 말하는지, 어느 또 어느 정도 온도에 추위를 느끼는지, 그게 바로 저를 아는 거죠. 사람들은 모릅니다. 그러나 저와 일 년 연애하고 또 팔 년 같이 산 구 년 친구인 제 아내는 잘 알죠. 예. 사실 구 년이 훨씬 더 오래돼야 이게 <laughs> 설득력이 있는데 별로 안 됐지만, 그렇지만 다른 사람들은 모르는 저를 아는 것이죠. 관계를 통한 지식이고 경험을 통한 지식입니다. 신약 성경에서도요, 이것을 분명히 구분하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과 그리스어로 되어 있는데, 그리스어로 이 대해서 아는 것은 오이다라고 합니다. 오이다. 무엇에 대해서 안다. 오이다. 그런데 인격적으로 또 경험적으로 관계적으로 아는 것은 기노스코라고 합니다. 기노스코. 문제는 많은 성도님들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오이다 할 뿐이지 기노스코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 예수님을 자꾸만 삭감하고 폄훼하려는 세상의 거대한 유혹에 사람들이 타협을 합니다. 자꾸만 신앙을 타협하죠. 어, 많은 크리스천들이 창백하고 때에 따라서 병약하고 영적인 빈혈 상태에 살아가는 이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개인적이고 직접적으로 또 경험적으로 관계적으로 알지 못하기 때문이죠. 예수님을 시시하게 여기는 세상 속에서 성도들은 이 전염병처럼 여기에 감염되어서 자기도 모르게 내 신앙을, 내 믿음을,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시시하게 여기는 것이죠.
문제가 심각한 것은 내가 예수님을 시시하게 여기는 정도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자녀들에게까지 악영향을 줍니다. 자녀들. 우리의 자녀들이 예수님을 시시하게 여기죠. 아니, 이미 시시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이천칠 년 장로회 신학대학교에서 조사를 했는데, 교회 다니는 주일학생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는데 교회에서 가장 싫어하는 것이 무엇인가? 첫 번째가 성경 공부입니다. 삼십 점 칠 퍼센트 성경 공부라고 답했고요. 두 번째가 분반 공부입니다. 이십오 점 구 퍼센트. 예, 모두 합치면 오십육 점 육 퍼센트예요. 절반이 넘는. 어, 많은 아이들이 교회의 가장 본질적인 축복을 안타깝지만 가장 혐오하고 싫어하는 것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분반 공부 시간이 교회마다 점점점 줄어들어요. 이것도 정확한 데이터인데 기독교 교육, 기독교 학교교육연구소에서 박상진 박사라는 분이 구백구십팔 명을 대상자로, 어, 설문조사를 해서 얻은 응답의 결과 한국교회 평균 분반 공부 시간이 십일 분에서 십오 분이랍니다. 십일 분에서 십오 분. 점점 줄어들고 있죠. 심각하죠. 예, 청소년들이, 우리의 자녀들이 예수님을 시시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어, 저도 이 그림 볼 때마다 섬뜩한 그림인데 신앙의 대가 끊기고 있는 거죠. 어, 아브라함, 어, 이삭, 야곱, 요셉 이렇게 신앙이 전수돼야 되는데 신앙의 대가 끊기고 있는 것입니다. 예, 이 일을 어쩌면 좋죠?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저는 그 대답이 오늘 베드로의 고백이라고 생각합니다. 베드로의 고백에 그 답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오늘 말씀 팔 장 이십칠 절인데요. 어, 이십구 절인데요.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어, 예수님의 호칭 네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두 가지, 가장 중요한 두 가지가 여기 나옵니다. 주, 또 그리스도. 주, 그리스도. 어, 주는요, 로드죠. 영어로 로드. 예, 주인이란 뜻입니다. 주인. 어, 요게 예수님과 나와의 관계를 나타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아는 것, 예수님과 나와의 관계. 예수님과 나와의 관계는 주인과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하는 순간 나는 자연스럽게 종이 되죠. 종. 예, 종. 그런데 종은 뉘앙스상 높아요. 굉장히 높습니다. 정확히 번역하려면 어떤 분은 노예로 해야 된다. 예, 노예. 주인이 다스리는 노예죠. 예수님이 나의 주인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죠. 나에게 입으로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 들어간다. 어떤 분은 이 본문을 좀 오해해서 완전히 살아야 된다라고 오해하는데 그렇지 않죠. 완전히 살아야 된다는 말이 아니라 예수님을 주인 대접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네가 네 입술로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했으면 네 삶으로도 예수님을 주인으로 고백하라는 것입니다.
어, 주인이면, 종이면, 예수님이 주인이고 내가 그분의 종이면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해야 되잖아요. 주인이 뭐에 관심이 있고 어떤 것에 민감하고 뭘 필요로 하는지 나의 필요보다 주인의 필요를 먼저 하는 사람이 종이죠. 그래서 예수님 관심사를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국제시장 보셨잖아요. 그 후반부에 보면 장성한 아들이 나오는데 슬픈 장면이 여러 가지인데 저는 그 장면도 슬프더라고요. 아버지의 마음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자녀들. 지금 아버지가 뭘 아파하는지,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는지, 왜 그렇게 행동하는지 전혀 모르는 자녀들이 나오죠. 어, 요즘 시대의 성도들, 신자들 비슷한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주인이라고는 말하지만 정말로 예수님이 뭘 원하시는지, 어디에 관심이 있고 어떤 곳에 마음이 있는지 자녀들이 잘 모르죠. 그래서 예수님이 어, 너희들 좀 이상하지 않냐? 말은 주인 주인 하는데 내 뜻대로 행하지 않는구나. 그래서 하신 말씀이 주여 주여 부른 사람이 아니라 어, 삶으로 주인으로 모신, 예수님을 주인으로 영접한, 예수님을 주인 대접한 사람이 천국에 간다는 것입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나는 그분의 종이라고 하면 굉장히 막 피해 당하고 고문당하고 이제는 자유를 다 빼앗긴 것처럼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죠. 전체적으로 보면 예수님이 수지 맞는 게 아니라 우리가 수지 맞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니까. 예, 젊었을 때는 주먹만 믿어라 라고 살지만 조금만 나이가 들면 벌써 능력의 한계를 느끼죠. 또 세상이 복잡해지니까 얼마나 빨리 변합니까? 지혜의 한계를 느끼고 또 체력의 한계를 느끼고, 능력과 체력, 지혜 뭐 다 갖췄다 그래도 당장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잖아요. 그런 인생 속에서 세상의 창조주이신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는 건 우리가 수지 맞는 거죠. 그래서 진짜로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신 사람은 마음의 평안함이 있습니다. 자기가 뭘 하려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이끄신 대로만 가기 때문에 마음의 평안함이 있죠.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려면, 정말로 주인이 되시려면 그 이끄심에 순종해야 됩니다. 야, 이쪽으로 가자, 이 길이 맞는 길이다 라고 했는데 고집 부리고 안 가면 나중에 결과적으로 예수님이 책임져 줄 수가 없는 거죠. 회사도요, 조금만 좋은 회사에 취직해도 어깨에 힘이 들어가고 얼마나 뿌듯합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라니 그것처럼 엄청나게 좋은 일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 베드로가 고백한 주, 예수님과 나와의 관계를 나타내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그리스도인데요. 그리스도는 헬라어죠. 헬라어로 그리스도, 히브리어로 메시아. 의미의 차이는 없습니다. 똑같죠. 영어로는 어노인팅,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
어, 예수님께 기름 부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죠. 예, 하나님이 전권을 예수님에게 위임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기름 부음 받은 자 예수님. 얼마 전에 대낮에 영, 어, 미국 대사가 공격을 당했잖아요. 다음날 신문에 나온 그 글이 그거잖아요. 공격당한 미국의 얼굴. 한 개인이 공격당하지만 한 개인이 아니죠. 미국을 대표하는 사람이니까. 예수님도 그리스도라는 의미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왕, 제사장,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모든 우리를, 우리에 대한 이것을 다 예수님께 위임하셨죠. 하나님이 세우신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예, 믿어야죠. 온전히 신뢰해야 됩니다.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어, 요거는 이제 구원론에 관해서 생각할 수 있는데, 예, 우리의 구원에 있어서도 오직 예수님만을 신뢰하는 것. 어, 무슨, 가니, 무슨 말인가 하냐면은, 어, 구원에 관해서는 우리가 둘 중에 하나를 신뢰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기 자신이든지 아니면 어, 예수님이든지. 어, 중간은 없죠. 다 둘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 많은 다른 종교와 기독교의 차이도 이거예요. 사람들이 잘 그 핵심을 모르는데 다른 종교와 기독교의 차이는 가르침에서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근데 이거예요. 다른 종교는 뭘 하든지 말은 틀리죠. 천국이라고 하든지 해탈을 하든지 열반을 하든지 성불을 하든지 핵심은 자기입니다. 자기. 내가 깨닫고 내가 변화되고 내가 득도를 하고 언제나 나, 나, 나예요. 그렇지만 우리는 틀리죠. 예. 나는 완벽한 삶을 살 수 없지만 이미 완벽한 삶을 사신 그 예수님께 기대는 것. 내가 애쓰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의지하는 것. 이게 바로 예수님을 바로 믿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제목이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인데 이게 바로 바른 믿음입니다. 그래서 구원의 확신을 주제로 누군가랑 얘기할 때, 꼭 성경 공부를 인도할 때 그렇게 물어보죠. 오늘 죽으면 천국 갈 확신이 있습니까? 자신감 있는 분이 계시고 자신감 없는 분이 계십니다. 자신감 있는 분은 갈 수 있습니다 라고 자신감 있게 얘기하죠. 그럼 이유를 물어봐요. 왜, 어떻게 그렇게 생각하세요? 그러면은 어, 교회 오래 다녔고 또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노력했고 또 교회 봉사도 많이 하니까. 근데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곰곰이 생각해보면 이분이 의지하는 건 아직 자기 자신이에요. 예수님이 아닙니다. 자신감이지만 그 근거는 자신에게 있죠. 그 믿음은 진정한 믿음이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아니에요. 또 어떤 자신 없는 분은 그렇게 얘기해요. 못 갑니다라고 자신 있게 얘기해서 못 갑니다. 천국에 못 갑니다. 왜 못 갑니다라고 물으면 어, 교회 다닌 지도 얼마 안 됐고 아직 뭐 담배도 못 끊었고 봉사한 것도 얼마 없고. 근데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뒤집어서 생각해보면 교회 다닌 연수 좀 오래되고 담배 끊고 봉사 좀 한다면 천국 갈 수 있다는 말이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죠.
예수님을 의지할 때만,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세우신 그 예수님을 의지할 때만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노력하고 애쓰고 힘써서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의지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세우신 그리스도, 오셔서 완전한 삶을 사시고 내가 받을 죄값을 다 치르신 그 예수님을 의지하는 것. 그래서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은 그거예요. 신뢰의 대상을 나의, 나로부터 예수님께 옮기는 것이죠. 부족한 나로부터 예수님께 옮기는 것. 그게 바로 구원 얻는 믿음이고, 그게 바로 우리가 가진 믿음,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입니다. 쉽게 표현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다 차려놓은 밥상에 밥숟가락 하나 딱 얹어놓는 것입니다. 세상은 그것을 염치 없다고 얘기할지 모르지만 성경은 그것을 믿음이라고 얘기하죠. 하나님이 세우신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우리가 믿는 믿음입니다. 네, 말씀을 정리합니다. 세상이 예수님을 시시하게 여기죠. 그래서 우리도 모르게 여기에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나 세상이 예수님을 시시하게 여기는 이때에 더욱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또 신뢰의 대상을 내가 아닌 그리스도께로 옮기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 가운데 매일매일의 삶에서 승리하는 복된 한 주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